경찰 수사관들이 태안군청의 한 사무실에서 압수품을 들고 나옵니다. 군수실과 주거지, 차량 등에서도 압수수색이 이어졌습니다. 충남경찰이 지난 구일 가세로 태안군수와 관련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인 건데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와 관련된 물증 확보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경찰은 가군수가 태안군 공무원으로부터 승진 청탁과 함께 금품을 받은 혐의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입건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압수수색 이후 경찰은 압수품을 분석하고 주변 관계자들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사회의 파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국민의힘 소속 태안 지역 광역 기초의원들이 군수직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가군수가 공정하고 청렴해야 할 공직자 수장으로서 자질과 품위를 상실했다고 비판하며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인사의 원칙은 공정과 객관성, 적격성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 태안군 공직자들이 느꼈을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가군수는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면서 정치 공세라고 맞받았습니다.
당사자가 저한테 주지 않았다고 그러고 저는 그런 부분이 없고 이상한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자체가 그야말로 정치 공세 아니냐.
국민의힘이 가군수의 사퇴를 촉구하는 일 인 시위를 예고한 가운데 경찰의 수사 결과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성용입니다.